국회의원은 지역의 일꾼입니다. 지역에서 일할 만한 사람, 일 잘하는 사람을 뽑아주면은 제가 그걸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 기회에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. 제가 아직 발표는 안 했습니다만은 요새 성주 고령 가면은 남부내륙철도 역사 때문에 굉장히 어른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죠. 그런데 현재 역사는 성주 가천 저쪽에다 이제 역사를 세우게 돼 있습니다. 그게 이유가 뭐냐 하니까 옛날 김천역에서 출발을 해서 경남으로 내려가니까 열차 코스가 그래 내려갑니다. 그래서 저는 민주당이 지금 집권당 아닙니까?
예, 안 와. 예.
만약에 저가 국회의원 시키 주시면은 그 열차 노선을 거리 빼가지고는 성주 발전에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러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그 역사를 낙동 강변 따라 여기 기차길이 와가지고 이 용암으로 해서 고령군수로 해서 합천 넘어가는 그 길로 바꾸려고 합니다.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. 그래 되면은 역사를 어디다 만드냐 하면은 용암하고 온수 사이에 지금 용암 저 남성주 IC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다가 역사를 만들고 대구 지하철을 그 문양역서 얼마 안 됩니다. 대구 지하철을 고래 연장을 시키면은 정말 용암은 굉장히 좋은 아마 정주 여건이 생길 겁니다.
대구 지하철도 이제 성주까지는 효과는 나가 있다.
예.
떡 벌어지도록 해주시오.
예.